이어서 다음 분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두 통의 편지를 받았는데 2년 전에 제가 저에게 쓴 편지였어요. 저희 유란다이아님이랑 아름루비님이 제가 퓨빌 퓨어 달성했을 때 편지를 쓰라는 거예요. 미래에 너한테 쓰라고. 근데 잘 모르겠다. 1년 후든 2년 후든 3년 후든 너한테 한번 써봐. 그래서 정말 울면서 썼던 그 편지를 잊고 있다가 어제 제가 받았어요. 그 편지를 쓸 때 제가 네 가지를 썼는데, 이루고 싶은 꿈 네 가지를 썼는데 벌써 두 가지나 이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정말 되는구나. 진짜네. 그런 확신이 섰고, 항상 저희 유란다이아님이 저한테 하린아, 그거 진짜 네 인생이야. 바꿀 수 있어. 제가 힘들 때마다 꼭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온전히 의지할 수 있어서 존재만으로 감사한 저희 스폰서님 그냥 사랑합니다.